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순절 이십팔 일차 묵상 시간입니다. 이제 벌써 사월이고 사순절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묵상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중국의 진시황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나요? 진시황은 중국이라는 나라를 최초로 하나로 통일했던 왕입니다. 그렇게 진나라의 초대 황제로 엄청나게 막강한 부와 권력을 가졌던 그였지만 그가 한 가지 두려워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입니다. 진시황은 죽음이 두려웠기 때문에 불로불사를 쫓았습니다. 불로불사가 무슨 뜻인가요? 늙지 않고 죽지 않는다는 것이죠. 진시황은 그렇게 늙지 않고 죽지 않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구했습니다. 진시황은 계속 그렇게 영생을 계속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죽음은 돈이 많거나 적거나 또 권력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모두에게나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죽음의 두려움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 그리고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을 때 죽어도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과 사는 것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죽어도 살겠다고 하는 것은 모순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죽는다고 하는 것은 육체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산다는 것은 영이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죽어도 영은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육체는 죽더라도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 영원히 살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어도 죽은 게 아니라 산 것이라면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겠죠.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는 죽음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는 그 죽음을 예수님만 믿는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으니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시켜주는 자 혹은 생명을 주는 자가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부활, 그 자체시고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어떤 매개체, 생명의 매개체가 아니라 부활과 생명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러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부활 그리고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겐 영원한 생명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다른 것을 쫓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끝은 죽음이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만 쫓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없어질 것들, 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력들, 이런 것들을 쫓기보다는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게 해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부활이 있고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각자 정한 시간에 묵상하면서 우리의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자 다짐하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